감사합니다. 목소리 아끼세요. 목 나가실 것 같아요. 정말 걱정돼서 그래요. <laughs> 괜찮아요. 네, 방금 들려드린 곡명이 뭐라고 했죠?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부터 더도 말고 지금부터 딱 백 년만 더 행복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띄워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 신나는 곡 불렀는데요. 목 좀 아끼시라고 잔잔한 곡 가져와 봤는데 물레방아 도는데 아실까요? 네, 물레방아 도는데 불러볼 텐데요. 혹시 핸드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손전등 이렇게 켜셔가지고 오른쪽 왼쪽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도와주실 건가요? 네, 그럼 제가 목이 너무 마른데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될까요? 음. 고맙습니다. 제가 물 마실 때마다 팬분들이 꽃인데 꽃이 물을 먹는다고 꽃에 물 준다고 하십니다. 네, 너무 민망하네요. 네, 음악 주세요. <laughs> 이게 아니고요. 물레방아 도는 데입니다.